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 형제들이라고도 볼 수 있죠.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된 그런 친구들인데 사실 이 비트코인 캐시가 과거에, 그러니까 유월 넘어서서 갑자기 이렇게 떡상을 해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때 상승했던 이 상승분을 많이 반납하지는 않았어요. 보통 코인들이 이렇게 올라줬다가도 그냥 패대기 치는 게 많은데 지금 비트코인 캐시는 어떠냐면은 그 상승분을 지켜는 줬다. 그리고 코인 시장이 하락했을 때도 그 당시에도 사실 하락세는 끝까지 치닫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는 지켜주면서 이때의 상승을 전부 다 반납하지 않는 흐름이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게 비트코인 캐시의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보시면은 구월달 기준으로 계속해서 저점과 그리고 고점을 높여가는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승 채널 안에서 지속적으로 왔다 갔다 이 상승 안에서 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 그런데 하단과 이 상단을 연결을 했을 때 저점과 고점이 계속적으로 높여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저는 추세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게 일봉으로 보면 여러분들 조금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봉으로 바꿔서 보여드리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저점 높여가고 고점도 높여가면서 이 채널 안에서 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추세 걱정하실 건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과거의 시장과 달라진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 추세를 조금 더 확장시키면서 크게 펌핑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이유는 뭐냐? 일단은 과거 이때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전이었고요. 이 이유는 후입니다. 후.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가치 자체가 높아지고 있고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은 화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알트코인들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사실 이때 살짝 저조하기는 했지만 이때 비트코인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마찬가지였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시도를 해주면서 비트코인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 고점을 몸통으로서 돌파를 해주고 새롭게 상승 도약을 시도하고 있죠. 이 구간에서의 비트코인 캐시라고 한다면 저는 이 채널을 한번 뚫어주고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는 유월 달에 상승 나왔었던 그 고점을 한번 돌파 제대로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호재들이 너무나도 넘쳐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필두로 한 호재의 힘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캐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이때 올라간 수치가 어떻게 되냐면 바닥 찍고 백구십 퍼센트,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치로 올라가는데 이번에도 저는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새롭게 만들어진 채널 안에서 다시 한번 이거 깨버리고 크게 떡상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호재가 비트코인 캐시를 무조건 뒷받침해줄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요 비트코인의 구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세장일 수밖에 없고 앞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이 정말 뜨거운 불장이라는 걸 예고하는 시그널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앞으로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반감기 이런 부분들의 시너지 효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죠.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는 뭐라 그랬냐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골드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시선을 옮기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니 이천이십삼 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막대한 유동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준 그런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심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미국 자금과 더불어서 중국, 홍콩, 중동 자금까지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동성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떡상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또 하나 고래 세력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미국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마라가 일월 달에 비트코인을 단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해요. 절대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유지했대요. 아시겠지만 일월 장 어땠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단기 고점입니다만 이런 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대 채굴 기업이죠. 어찌 보면 고래 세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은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었다. 이 말은 뭐야? 비트코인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 제가 간단하다고 언급드렸죠. 우리는 이들과 발걸음을 같이 하면 된다. 큰 고래 세력들의 방향성을 봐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자료는 이 트럼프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 트럼프가 전 좀 웃겨요. 뭐 사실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인 부분은 좀 딥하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웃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명하지 않겠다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양적 완화가 장난이 아닐 거다. 따라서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 부동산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 대통령이 뭐 누가 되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이십사 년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알바가 아니고 일단은 이 대통령 선거라는 재료가 유지될 때 시장의 흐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이 대선 재료가 있을 때는요, 투자 환경이 되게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우호적인 환경을 먹으면서 코인 시장이 자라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 이십사 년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길게 바라보실 필요도 없어요. 따라서 지금 뭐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거 그냥 이용해 먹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따라서 비트코인 캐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 이거는 무조건 홀딩 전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홀딩하세요. 어차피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저는 물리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어떤 고점에 물려 계시던 일단 비중이 어느 정도 갖춰진 상태라면 그냥 들고 계시는 게 여러분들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얘는 중장기적으로 바라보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런데 나는 조금 빠른 걸 하고 싶어요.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이 구간에서 너무나도 답답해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보다 더 크게 올라갈 코인 궁금합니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는데 잠잠하던 찰나에 갑자기 빵 하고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래서 세력이 제대로 들어와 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렇게 눌려줬지만요. 이 눌림이 나쁜 눌림이 아니라 상승해줬으면은 건강하게 올라가기 위해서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를 해준 거예요. 해줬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고 윗꼬리 달렸죠. 윗꼬리 단 이유는 뭐야? 이 구간에서의 탈출, 악성 매물들이 나왔다. 그런데 일단 일 차적으로 소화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재도약 가능해요. 이렇게 N자형 파동 나와주면서 몸통으로 들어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코인 무조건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코인은요, 제가 세력이 들어온 흔적까지 체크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아시겠지만 코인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세력입니다. 세력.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코인의 가격이 결정되는데, 고래 지갑 주소를 우리가 분석해서 타점을 만들어 간다면 승률과 수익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모든 분석된 자료를 가지고 세력의 유의미한 시그널을 토대로 타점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타점, 이 세력 핸들링 코인 타점 궁금하신 분들 계시겠죠? 비트코인 캐시보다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강조에 강조를 드리겠고요. 이 코인 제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렵게 발굴하고 분석한 코인인데 솔직히 아무에게나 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셔라. 구독 인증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 아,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이구나 생각하고 제가 이 코인 전부 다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다 자부할 수 있고요. 비트코인 캐시 백만 원 투자하는 것보다 이 코인으로 백만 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큰 수익률, 빠른 수익률 가져갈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공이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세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제 설날도 지나갔고 우리 여러분들 이십사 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시겠죠. 아시겠지만 이십사 년은 돈 벌 기회, 돈 복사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그런 해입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돈 복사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제가 이십사 년 큰 돈 벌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새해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